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내몸처럼 생각하고 알려주는 내몸처럼 피트니스입니다. 네, 오늘은 처음으로 이렇게 일어나서 동작을 알려드리게 되네요. 이렇게 처음 일어나서 알려드릴 운동은 꽃게 걸음, 크랩 워킹 혹은 몬스터 워킹이라고 하는 중둔근을 사용해서 옆으로 움직이는 운동 방법입니다. 준비물은 이런 루프 밴드가 있으면 좋고요. 혹은 약한 밴드 긴 거 있잖아요. 밴드를 내 골반 너비보다 조금 좁게 묶어서 사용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동작 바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루프 밴드를요, 내 무릎 그리고 내 발목 사이에다가 걸어주실 겁니다. 만약 여러 가지 루프 밴드가 있으면 더 질긴 밴드를 위쪽에, 약한 밴드를 아래쪽에다가 걸어주세요. 자, 이렇게 밴드를 무릎 위 그리고 발목 사이에다가 걸어주셨으면 조금씩 넓게 해보시면서 아래쪽 밴드가 텐션이 올 수 있을 정도, 혹은 발과 발 사이 너비가 골반 너비 정도로 넓게 될 수 있도록 만들어주십니다. 그리고 나서 이 밴드 텐션을 느껴주시면 되는데요. 자, 이 상태에서 우리 농구 수비할 때처럼 엉덩이 살짝 빼고 몸통을 살짝 낮춰서 자세 유지해 주십니다. 무릎을 살짝 구부려 주시는 게 포인트고요. 이 구부러진 상태에서 무릎에 있는 밴드를 살짝 바깥쪽으로 밀어주실 겁니다. 자, 민 상태 유지하시고, 자, 그 상태에서 내 발 너비만큼 살짝 옆으로 한 걸음 가주실 거예요. 그러면 밴드 텐션이 더 세지는데요. 이때 이런 식으로 발이 모아지지 않도록 그 상태 유지해 주시고 밴드가 늘어난 텐션을 그대로 유지해 주십니다. 자, 이 상태에서 간 만큼 반대 발이 살짝 따라와 주실 거예요. 이때도 휙 따라오는 게 아니라 딱 간 만큼만 천천히 밴드를 저항하면서 와주십니다. 자, 이렇게 밴드를 저항하시면서 다리 포지션 유지하고 옆으로 꽃게처럼 움직여주십니다. 동작을 하실 때 주의사항입니다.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옆에서 살짝 구부린 자세 만드셨을 때 동작하시는 동안 무릎을 너무 이런 식으로 움직이지 않도록 해주십니다. 그러면 엉덩이보다 무릎에 그리고 허벅지에 훨씬 더 많은 자극을 느끼실 거고요. 엉덩이만 살짝 뒤로 빼주시고 무릎은 거의 펴서 한다시피 동작해 주셔야 엉덩이에 자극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네, 동작 같이 저랑 왕복으로 한 두 번 정도만 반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엉덩이 뒤로 살짝 빼주시고 준비. 자, 준비되셨나요? 동작 한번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쪽으로 먼저 가볼게요. 자, 준비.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반대, 하나, 둘. 자, 발바닥으로 도장 찍듯이 발바닥으로 지면 꾹꾹 눌러주시고 무릎 모이지 않게 바깥쪽 밴드 같이 밀어주세요. 조금씩 가주셔야 엉덩이 자극이 옵니다. 여덟, 아홉, 반대, 하나, 둘. 저 이제 엉덩이가 슬슬 오고 있습니다. 다섯, 여섯, 일곱. 아, 조금씩 아리는데요. 이 아린 느낌으로 다리 움직인다 생각해주세요. 조금만 더 할게요. 둘, 셋. 허벅지 아프신 분들은 무릎 펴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발끝 돌지 않게 조금씩 가주세요. 여덟, 아홉, 그만. 네, 잘해주셨습니다. 자, 동작을 하시면서 이 엉덩이 외측으로 긴장을 느끼셨나요? 만약에 이 느낌이 어떤 느낌인지 모르시는 분들은요, 제가 링크 걸어드릴게요. 조개 껍질 운동이라고 합니다. 조개 껍질 운동으로 먼저 같은 부위 운동이니까 자극을 한번 느껴보시고, 이렇게 crab walking 하시는 동안에 계속 그 자극을 유지하며 하체 사용하는 연습을 해주세요. 네, 오늘은 이 중둔근을 사용하면서 하체를 사용하는 crab walking이라는 동작에 대해서 배워보았고요. 저는 다음번에 더 좋은 운동 콘텐츠로 여러분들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내몸처럼 생각하고 알려주는 내 몸처럼 피트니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